시편 제49편. 지휘자에게 고라 자손 시. 이 말을 들어라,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귀를 기울여라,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아. 낮은 사람도 높은 사람도 부유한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다 함께. 내 입이 지혜를 말하리니 내 마음의 묵상에 깨달음이 있으리라. 나는 비유에 귀를 기울이고 수금 타며 내 수수께끼를 풀어내리라. 나를 속이는 이들의 죄악이 나를 둘러싸는 그 악한 날에 내 어찌 두려워하리요. 자기의 재산을 신뢰하고 자기의 많은 재물을 자랑하는 이들. 어느 누구도 결코 자기 형제를 구속하거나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속전을 바칠 수 없으니 혼의 구속은 너무나 값진 일이라 영원히 이룰 수 없기에 누구도 항상 살아있거나 썩지 않을 수 없어라. 그는 보리라. 지혜로운 사람도 죽고 어리석은 사람이나 무딘 사람이나 다 같이 멸망하여 자기 재산을 다른 이에게 남겨둔 채 간다는 것을. 그들은 속으로 자기 집이 영원히 남아있고 자기 거처가 대대로 남아있으리라 생각하며 땅을 제 이름 따라 부르나 사람이 존귀하여도 계속 남아있지 못하니 멸망하는 짐승과 같아라. 이것이 바로 자신을 과신하는 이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인정하고 따르는 이들의 길이여라. 셀라. 그들은 양떼처럼 스올로 가도록 정해졌으니 죽음이 그 목자가 되리라. 그들은 무덤으로 곧장 내려가 그 형체가 스올에서 소멸되리니 그들을 위한 어떤 거처도 없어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받아주심으로 스올의 세력에서 나의 혼을 구속하여 주시리라. 셀라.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된다고 해서 그 집의 영화가 더해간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라. 죽을 때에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며 그의 영화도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하리라. 그가 살았을 때 자기 혼을 복되다 하고 자신을 위해 선한 일을 하여 사람들의 칭찬을 받았어도 결국 그도 자기 조상들의 세대로 돌아가 다시는 빛을 보지 못하리라. 사람이 존귀하나 지각이 없으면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시편 50편 아삽의 시. 능력 있으신 분 하나님 여호와는 해 뜨는 데에서 해 지는 데까지 말씀하시며 땅을 불러내신다네. 더없이 아름다운 시온에서부터 하나님은 빛나신다네. 우리 하나님은 오실 때에 잠잠하지 아니하시리니 그분 앞에는 삼킬 듯한 불이 타오르고 그분 주위에는 엄청난 폭풍이 인다네. 그분께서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려고 위의 하늘들을 부르시고 또 땅을 부르신다네. 내 성도들을 내게로 모아들여라. 희생제물로 나와 언약을 맺은 이들을. 하늘들이 그분의 의를 선포하니 이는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자가 되시기 때문이라네. 셀라. 내 백성아 들어라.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너에 대하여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바친 희생제물을 두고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리니 네가 줄곧 내 앞에 번제물을 바쳐왔기 때문이다. 나는 네 집 황소나 내 우리의 염소를 취하지 아니하리라. 숲속 모든 동물과 일천 야산 위의 소들이 다 나의 것이다. 나는 산의 모든 새를 알고 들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 설령 내가 허기진다 할지라도 네게 말하지 아니하리니 세상과 거기에 충만한 것이 다 나의 것이기 때문이다.
네가 황소의 고기를 먹거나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의 희생제물을 하나님에게 바치며 가장 높은 이에게 너의 서원을 지켜라. 환난 날에 나를 불러라. 내가 너를 건져내리니 네가 나를 영광스럽게 하리라. 그러나 악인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네. 네가 무슨 권리로 나의 율례를 선포하며 나의 언약을 네 입에 담느냐? 너는 훈계를 싫어하고 나의 말을 네 뒤로 던지지 않았느냐? 너는 도둑을 보면 그에게 동조하고 간음하는 이들과는 한패가 되는구나. 너는 네 입을 악에 내주고 네 혀로는 속임수를 꾸며대며 앉아서 네 형제를 거슬러 말하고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구나. 네가 이런 짓을 하여도 내가 잠자코 있었더니 너는 내가 너와 똑같은 줄로 생각하는구나. 내가 너를 책망하며 네 눈앞에 그 일들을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나님을 잊은 이들아, 이것을 생각해 보아라. 그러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어도 건져줄 리 없으리라. 감사의 희생제물 바치는 이가 나를 영광스럽게 하는 사람이니 올바른 길을 가는 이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시편 제51편. 지휘자에게 다윗의 시. 그가 밧세바와 동침한 후 신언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오 하나님, 주님의 자애에 따라 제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님의 크신 자비에 따라 저의 잘못을 지워주십시오. 저의 죄악에서 저를 철저히 씻어주시고 저의 죄에서 저를 깨끗하게 하여 주십시오. 저는 저의 잘못을 알고 있으며 저의 죄가 줄곧 제 앞에 있습니다. 저는 주님께, 오직 주님께만 죄를 지었고 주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하였기에 말씀하실 때 주님은 의로우시며 판단하실 때 주님은 정당하십니다. 보십시오. 저는 죄악 중에 태어났고 어머니는 저를 죄 중에 잉태하였습니다.
보십시오. 주님은 속부분의 진실성을 기뻐하시며 제 숨겨진 부분의 지혜를 알려주십니다. 우슬초로 저의 죄를 없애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깨끗해질 것입니다. 저를 씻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눈보다 더 희어질 것입니다. 제게 즐거움과 기쁨에 찬 소리를 들려주시어 주님께서 꺾으신 뼈들이 크게 기뻐하여 주십시오. 저의 죄들에서 주님의 얼굴을 돌리시고 저의 모든 죄악을 지워주십시오. 오 하나님, 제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제 안에 견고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임재에서 저를 쫓아내지 마시며 주님의 거룩하신 영을 제게서 거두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의 구원의 즐거움을 제게 회복해 주시고 자원하는 영을 주시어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저는 범법자들에게 주님의 길을 가르치렵니다. 그러면 죄인들이 주님께 돌아올 것입니다. 오 하나님, 오 제 구원의 하나님, 피 흘리게 한 죄에서 저를 건져 주십시오. 그리하시면 제 혀가 주님의 의를 소리 높여 외칠 것입니다. 오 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십시오. 그리하시면 제 입이 주님의 찬양을 선포할 것입니다. 주님은 희생제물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러지 않으셨다면 제가 드렸을 것입니다. 주님은 번제도 즐거워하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희생제물은 상한 영입니다. 오 하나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님은 멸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님의 선한 기쁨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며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여 주십시오. 그때에는 주님께서 의의 희생제물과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들이 황소들을 주님의 제단 위에 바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시편 51편 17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희생제물은 상한 영입니다. 오 하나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님은 멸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